무엇이 보이시나요? 자신이 마음에 드는 하나를 선택하시면 숨겨진 나의 진짜 성격을 알 수 있습니다. 두 번 터치해주세요. 자신이 받은 점수를 계속 더해주세요. 이 그림에 숨겨진 이미지 중 내가 끌리는 이미지는 무엇인가요? 이 점수도 더해주세요. 이번 그림은 집중해서 봐주세요. 어떤 게 보이시나요? 이 점수도 더해주시고 마지막 이미지입니다. 이번에도 가장 끌리는 이미지를 골라주세요. 모든 점수를 더해주세요. 점수 결과는 고정 댓글에서 확인하세요.